안녕하세요. 홀인원TV의 박주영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광교에 있는 골프샵에서 흔쾌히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드라이버 시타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준비한 클럽은 이 세 가지 클럽이에요. 하나는 테일러메이드의 M6 클럽이고요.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캘러웨이사의 에픽 플래시, 그리고 한 가지 더 에픽 플래시 모델의 서브 제로까지, 이 세 가지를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이 세 가지 클럽이 요새 2019년도 클럽 중에서도 항상 top 5 안에 들어있는 클럽 중에 요새 핫하다는 클럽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도 이걸 직접 쳐본 건 오늘 처음이에요. 제가 이제 직접 쳐보면서 시타를 해보면서 어떤 게 조금 더 거리 면에서라든지 방향성에서라든지 뭐 또 좋은지 제가 이제 직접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께서 가장 필드에 가서 먼저 하는 샷이 바로 티샷이죠. 근데 거기서 만약에 내가 미스샷을 처음부터 낸다면은 그날 하루의 플레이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지장을 많이 미치는 클럽 중에 하나가 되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고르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퍼터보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신중하게 고르는 클럽이 드라이버예요. 바로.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우선시 생각을 하는 게 방향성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리예요. 우선 거리도 많이 나가는 게 좋지만 내가 미스샷을 냈을 때도 방향성이 많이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에서 페어웨이를 지켜내야 다음 샷을 잘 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세 가지를 한번 같이 쳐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같이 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선택을 잘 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드라이버 시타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을 해드릴 건 이 M6, 테일러메이드의 M6 클럽인데요. 트위스트 페이스라는 게 문구가 보이시죠? 이 페이스 면이 평평하거나 완만하지 않고 굴곡이 있는 상태를 뜻하는데요. 비거리를 내거나 아니면 방향성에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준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테일러메이드사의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트위스트 페이스를 했을 때는 이 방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게 사이드 스핀이잖아요. 최대로 줄여줘서 굉장히 좀 내가 미스샷이 나더라도 반드시 보낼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게 나사가 두 개가 박혀 있는 게 보이시죠? 빨간색으로. 이게 스피드 인젝션이라는 건데 비거리에 도움을 굉장히 많이 되는데 공인 룰에서 벗어나지 않는 허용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비거리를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이게 위에 보면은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소재가 되어 있고요. 모든 드라이버들이 이렇게 로프트 각도를 쉽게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드라이버를 사면은 나사를 같이 이렇게 지급을 해주거든요. 평소에 9도에서 한 10.5도로 노멀하게 나온다 하면은 내가 마이너스 1도에서 2도까지는 쉽게 로프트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처음에 내가 굳이 뭐 맞춰서 9도를 사야 된다, 뭐 10.5도, 뭐 11도 뭐 이렇게 살 필요 없이 쉽게 조절이 가능해서 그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무게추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저는 우선 마음에 들어요. 제가 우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좀 위에서 봤을 때 헤드가 좀 커 보이는, 항상 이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헤드가 굉장히 커 보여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제 약간 안정감을 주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클럽을 한번 쳐보고 느낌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6 클럽이에요. 우선 샤프트 스펙은 SR이고요. 50g대 SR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우선 타구감 자체는 아까 제가 처음에 클럽을 소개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약간 묵직하고 둔탁한 느낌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볼 스피드가 저 같은 경우 한 59에서 많이 나왔을 때 한 62, 3 정도 나오는 편인데, 비거리로 따졌을 때는 한 지금 보면은 200 한 20 정도? 20에서 30 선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느낌에는 굉장히 둔탁하면서도 조금 방향성도 제가 약간 좀 잘못 맞았다 싶어도 조금 반드시 더 나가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일부러 훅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어떤지. 이게 제가 일부러 방금 좀 과하게 손목을 써서 훅을 내려고 했는데도 조금 반드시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보실 때도 잘 안 보이겠지만은 지금 제가 일부러 훅을 냈는데도 좀 더 직진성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드라이버를 선택을 하셨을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이 샤프트 스펙이 좀 중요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볼 스피드가 59에서 많이 61을 나온다고 하면은 좀 더 뭐 SR이라든지 아니면은 S, 아니 R은 너무 약하고요. 약한 S를 선택한다는데 SR을 쓰는 편이에요. 특히 남성분들이 내가 힘이 약한데도 불구하고 강한 샤프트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힘이 강한데 내가 좀 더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이제 약한 샤프트를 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렇게 되시면 좀 샤프트를 뭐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이 방향성에 좀 문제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스피드를 많이 내시는 거에 비해서 이제 내가 방향성이 많이 좀 틀어진다고 하면은 조금 샤프트를 너무 약한 걸 쓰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좀 이 휘두르는 스피드가 약하신 분들은 샤프트를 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좀 굉장히 이 드라이버는 특히나 샤프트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편이어서 이제 SR이라든지 약한 S를 써서 저는 약간 좀 소프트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샤프트도 브랜드마다 이 느낌 자체가 많이 달라요. 소프트한 느낌이 있고 하드한 느낌의 샤프트도 있고, 그래서 직접 시타를 해보셔서 이제 고르시는 게 중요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샤프트를 맞게끔 내 스펙에 맞게끔 쳐보면서 시타를 해봐서 이게 거리 면에서도 크게 차이가 나요. 크게는 뭐 20에서 뭐 30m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샤프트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서 시타를 꼭 해보고 항상 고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M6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선 타구감으로 따졌을 때는 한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클럽은 이제 에픽 클럽인데, 제가 한번 에픽 클럽도 같이 쳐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클럽은 캘러웨이사의 에픽 플래시 클럽인데요. 두 가지 이 헤드의 차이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에픽 플래시 서브 제로가 좀 더 어떻게 보면 헤드가 좀 작고 동글동글하게 느껴지는 deep face의 모델이고요. 에픽 플래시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위에서 봤을 때 헤드가 좀 더 넓적하게 생겼죠. 그래서 약간 shallow face 같은 느낌을 주죠. 생김새가 좀 달라요. 그래서 M6 같은 경우는 뒤에 우선 이 구질을 조정할 수 있는 이 나사가 없었어요. 이 구질을 조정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좀 더 뭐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훅이 많이 난다든지에 따라서 이거를 이제 나사를 옮겨가면서 조절을 하시면은 좀 더 이제 구질에 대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마찬가지로 얘도 두 가지 이렇게 나사가 추 비슷한 게 이렇게 있죠. jailbreak라고 해서 방향성이라든지 페이스의 중앙에 맞았을 때 거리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M6에서 제가 아까 말했던 스피드 인젝션, 캘러웨이에도 에픽 플래시도 마찬가지로 jailbreak 기술이 있어서 거리에서라든지 가운데 맞았을 때, 그리고 좀 더 방향성에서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술력 중에 하나고, 그리고 로프트 각도도 마찬가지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얘도 요새는 제가 모든 거의 비슷한 클럽들이 다 이 샤프트를 끼고 빼고 할 수 있어서 샤프트를 교체하는데도 굉장히 더 쉽고, 그리고 로프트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6랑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도에서 2도까지도 쉽게 조절이 가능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 모델의 에픽 플래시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헤드가 커 보이는 걸 좋아한다고 했는데 기존의 에픽 플래시 모델이 저한테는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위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 샤프트는 지금 SR이고요. 마찬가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M6에 비해서 탄도가 좀 굉장히 낮게 가요. 이게 지금 10.5도로 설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탄도가 좀 굉장히 낮는 거에 반면에 스피드는 좀 더 나는 편이에요. 이게 지금. 그리고 발사각도는 확연하게 M6보다는 좀 낮고요. 같은 10.5도인데도 조금 이 지금 에픽 플래시 모델이 좀 더 낮게 가는 쪽에 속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확연하게 낮게 가네요. 탄도 자체가. 지금 봤을 때 탄도 자체가 낮아서 많이 뜨시는 분들이 지금 이 M6하고 에픽이랑 비교를 하실 때는 탄도 면에서는 이제 에픽이 훨씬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낮은 탄도를 구사를 해서 내가 많이 뜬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타구 강도 자체는 M6랑은 비교했을 때 얘는 좀 더 덜 둔탁한 느낌? 제가 생각했을 때는 M6는 굉장히 약간 좀 목탁 치는 느낌이었다면은 얘는 약간 좀 더 그거에 비해서는 약간 좀 더 맑은 느낌이라고 할 수, 좀 더 약간 쨍쨍하게 치는 느낌이 좀 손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는 한번 이제 서브 제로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flex는, 샤프트 flex는 S고요. 이제 좀 강한 편이겠죠? 그러면 로프트 각도는 9도네요. 얘는.
낮아요. 확실히 9도라서 탄도가 굉장히 낮고 스피드는 비슷해요. 근데 직진성이 서브제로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에픽 플래시 기존 모델보다는 서브제로가 훨씬 낫네요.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도 볼 스피드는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우선은 탄도는 에픽 플래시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뭐 비슷하긴 한데 얘 자체가 원래 9도로 지금 설정이 돼 있고 쟤는 이제 10.5도로 설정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탄도가 굉장히 낮게 느껴졌다면 얘는 그 기존의 9.5도만큼 탄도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제가 다 쳐본 결과는 다 나쁘지 않아요. 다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구감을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M6가 좀 낫고, 그리고 직진성이라든지 이런 건 좀 에픽이 좀 더 나은 거에 비해서 지금 10.5도짜리 아까 에픽 플래시를 기존 모델을 썼을 때는 탄도 자체가 굉장히 좀 낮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에픽 플래시 서브 제로보다는 기존의 에픽 플래시 서브 제로가 더 좀 낫다는 거죠. 탄도 면에서는 얘가 기존의 9도로 설정이 돼 있다면은 그대로 얘가 탄도 자체가 더 나가서 훨씬 좀 더 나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6 같은 게 좀 휘두르기 편하다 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좀 더 내가 초보자분들한테는 이게 M6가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좀 중상급자분들께서는 지금 에픽 플래시가 좀 더 나을 것 같고 초보자분들은 M6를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쳐보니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도 다 갖고 싶지만 이제 직접 와서 쳐보셔서 우선 제일 먼저 개인의 차가 있잖아요. 그리고 제 신체 조건에 저한테 맞는 길이감도 있고 그리고 스펙도 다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가서 직접 시타를 해보시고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